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안녕하세요. 다래골 순희씨입니다. <laughs> 더워. 아, 아침 아홉 시, 아침 아홉 시 맞이했어요. 근데 좀 더워요. <laughs> 이르게 나와가지고 지금 땅콩 수확하고 있어. 땅콩. 생땅콩. 이천이십삼 년 햇땅콩. 자색 땅콩하고 순희씨네 꽃밭에서는 자색 땅콩이랑 일반 분홍 땅콩 수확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근데 덥네요. 보시면은 지금 이틀째 작업. 오늘이 삼 일째 작업이에요. 우선 캐는 작업하고 캐면서 이렇게 떨어진 녀석들도 같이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유, 조금 번거롭습니다. 수작업으로. 올해는 땅콩이 아, 많이 안 열렸어요. 작년 대비 반이에요. 음, 땅콩 가격이 비싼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아, 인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네, 그 기후변화에 따른 이게 환경 영향으로 인해서 이렇게 수확량이 좀 저조한 것 같은 그 느낌적인 느낌 맞는 것 같습니다. 봄에는 가물어서 그래 하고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고 또 가을 한참 아, 세발 내려서 끝까지 여무르는 시기까지도 좀 현재 인제가 많이 가물어요. 비가 없어가지고 지금 보름 이상 비가 없어요 지금. <laughs> 순씨 맨날 땀과의 전쟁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선 땅콩 수확하기에는 딱 좋은 날이에요. 비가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 음, 아쉽게도 하, 수확량이 저조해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근데 어쩌겠어요. <laughs> 동업하는, 응? 동업자가 주는 대로 먹어야죠. <laughs> 아쉽더라도 끝까지 땅콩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 비싸다고 하시면 안 돼요. 안 그러면은 시장에서 나오는 수입 땅콩 드셔야 되세요. 저렴하게 드실 거면은. 예, 농부 기운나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예, 땅콩 수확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보시면은 음, 수확하기 앞서서 우선 먼저 뽑아놓은 자색 땅콩 지금 몇 골 더 남았거든요. 한 네다섯 골이 더 남았고, 오늘이 수확 삼 일째. 지금 수확만 하고 있고, 이제 수확하는 동안 먼저 캔 녀석들은 네, 껍질이 습이 차면은 곰팡이가 썰어요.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지금 이렇게 수분 날리는 작업 하고 있습니다. 자색 땅콩이에요. 지금 이거 보시면은 작년 대비 매달린 녀석이 얼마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한 포기가 이렇게 반토막 났어요. 아쉽게도. 그런데 작년, 작년 양만큼 저 끝 밭 시작되는 끝자락에 보니까 몇 포기는 작년에 열렸었던 것만큼 매달렸더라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전에 보셨던 거는 올해 매달린 수확이고, 자, 작년에 매달렸었던 양만큼 보여드릴까? 이거 몇 포기 안 돼요. 지금 캐다가 이렇게 간 건데, 지금 이게 한 포기거든요. 예, 이게 한 포기인데 작년에 이렇게 매달렸었어요. 땅콩이 이렇게 매달려서 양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렇게 달린 녀석이 몇 폭이 안 되고, 올해 대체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반토막이 덜 된 녀석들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한 포기에서 이렇게 얼마 안 됐, 안 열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뒤늦게 발이 내려서 하, 날씨가 안 도와주는 그 영향적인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어느 분들 이렇게 댓글에 달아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 농사를 못 져서 그렇다, 관행농으로만 농사를 져서 그렇다 그랬는데, 전혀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네, 날씨가 도와줘야지만이 농사가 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응? 제가 농부의 딸로 달아, 자란 지만 벌써, 응? 언 오십 년이래요. <laughs> 농사 지은 지도 지금은 솔찬이 됐어요. <laughs> 그런 줄 아세요. 항의하시는 분들 아니면 직접 농사 지어 보셔야 돼. 농사도 안 짓는 분들이 이렇게 댓글창에 항의하시면은 그럼 못 써요. <laughs> 아셨죠? 응? 대한민국은 농업의 근본이에요. 응? 농업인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응? 직업이 농업이라고 해서 이렇게 쉽사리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응? 자, 보시면은 의식주에서도 식이 중요하듯이 잘 먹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농업을, 이파리가 앙상하게 다 내렸어요. 가지만 남아 있는데 오늘 이 녀석들은 가급적이면 다 수확을 해줄 거예요. 다 수확하고 또 보시면은 저 앞쪽으로 이제 일반 땅콩이 있거든요. 일반 땅콩은 아직 안 뽑았어요.
그리고 비닐 멀칭도 아직 안 걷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조금 더 여물으라고 해놓기는 해놨는데 얼른 자색 땅콩 먼저 수확하고 나서 일반 땅콩까지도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주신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껍질 살짝 다 말려서 이렇게 썩는 일 없이 잘 말려 가지고 네, 선별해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부에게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농부는 건강한 먹거리로다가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순희씨네 꽃밭도 구독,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